보이시는 이건데 살짝 보이긴 보이죠. 이 가운데 부분을 좀 제가 예쁘게 표현해 보려고, 쉽고 예쁜 방법으로 표현해 보려고 작업을 했는데 어, 거의 보이지 않아요. 너무 미세하게 들어가서. 아무튼 이 꽃케인을 오늘 작업을 할 거고요. 그걸로 만든 원석입니다. 이렇게 각이 진 원석은 이게 각을 살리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제가 사포로 갈고 유브이 레진으로 코팅을 한 건데 음, 그래도 각 잡기가 수월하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어, 실패한 꽃케인 만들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냥 꽃을 만들어 볼 건데 최대한 간단한데 디테일해 보이는 꽃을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해볼게요. 지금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보라색 컬러의 clay를 준비를 했고요. 길이는 한 오 센티미터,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그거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블랙, 블랙 컬러를 이렇게 한 면에 붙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붙이고요. 그리고 이 붙인 거를 원석 만들기 할 때처럼 누를 거거든요. 그냥, 그냥 막 눌러요. 오! 바닥에 떨어져서 주웠습니다. 이렇게 된 거를 다시 하나로 합쳐요. 오늘 만든, 만들 꽃케인은 지금 제가 이렇게 눌렀잖아요. 누름꽃 케인 만들듯이. 이 누르는 방식, 방식만 활용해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로 다시 합쳐주시고, 어, 날씨가 이제 겨울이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작업이 여의치가 않습니다. clay가 좀 단단해졌어요. 이렇게 됐으면 또, 또 눌러요. 막 누르지 않은 곳을 잘 살펴가면서 이렇게 누를 때는 끝까지, 면의 끝까지 눌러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또 눌러줘요. 언제까지 이렇게 잘라서 붙일 거냐면요, 그냥 제 마음이에요. <laughs> 의식의 흐름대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누르는 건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위에 면하고 똑같은 크기로 잘라놓은 건데 블랙 컬러예요. 이거를 피모 머신 일 번으로 뽑은 거를 하나 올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컬러랑 다르죠. 좀 더 밝은 톤의 컬러, 피모 머신 칠 번, 칠 번으로 뽑은 컬러를 또 하나 올려요. 아, 그리고 컬러는 이게 다 블랙 빼놓고는 다 오리지널 컬러거든요. 제가 다 클레이를 배합해서 만든 거라 이거를 색상을 다 알려드리긴 어렵고, 그냥 비슷하게 아니면은 내가 좋아하는 컬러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컬러는 그냥 좋아하는, 자기가 선호하는 컬러로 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피모 머신 일 번으로 뽑은 블랙 컬러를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거 원 제일 큰 밑에 보라색 컬러보다 조금 더 밝은 톤으로 하나 올리고요. 이건 피모 머신 칠 번. 그 다음에 피모 머신 일 번으로 뽑은 블랙 컬러를 또 하나 올리고요. 순서 잘 보세요. 초점이 잘 안 맞네요. 네, 이렇게 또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지금 같은 컬러가 두 장이죠. 피모 머신 칠 번으로 뽑은 컬러인데 이거를 또 두 장 한꺼번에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역시나 마무리는 블랙 컬러로, 피모 머신 일 번으로 뽑은 블랙 컬러로 마무리를 이렇게 해줍니다. 보이시죠? 일 번, 칠 번, 일 번, 칠 번, 칠 번, 일 번이에요. 자, 두께 계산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이 철자로 눌러줄 거예요. 이 싹 하는 소리가 영상에 들어가면 좋을 텐데 이 소리 되게 좋거든요. 클레이가 뭉개지면서 잘려나가는 소리.
이번에는 한 번만 이렇게 내리 누를 거거든요. 그래서 이 폭을, 잘려나간 폭을 일정하게 약 한 삼 밀리미터 간격으로 해서 끝까지 눌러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 폭을 일정하게요. 그럼 맨 끝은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따 잘라낼 거라. 자, 일정하게 잘라주세요. 맨 끝에 부분은 똑같이 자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무리 숙련이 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똑같은 폭으로 맞추려고 잘라내지 마시고, 어차피 나중에 좀 제가 지금 오늘 하는 튜토리얼은 조금 잘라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무시하시고 같은 폭으로 이렇게 내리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로 잘 합쳐주세요. 바로 지금 바로 전까지 한 작업에서 그 눌러서 커팅해서 작업하는 거, 그게 사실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작업이에요. 보이지 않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가운데 부분, 이 부분의 디테일을 표현하려고 한 건데 제가 생각하는 대로, 어, 원하는 방향대로 작업물에, 그러니까 결과물에 표현이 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전까지 있었던 거는, 어, 누르, 그러니까 철자로 눌러서 표현을 했잖아요. 그 작업을 하지 말고 그냥 쌓, 쌓는 것만 하신 다음에 그 다음 바로 이 바, 바깥 부분에 이 핑크색 부분으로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내리 누르는 작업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이 검정색 윗부분, 이 부분에다가 핑크색 클레이로, 핑크색 클레이를 올릴 건데요. 다 피모 머신 칠 번으로 뽑은 거예요. 피모 머신 칠 번으로 뽑은 핑크색 컬러 클레이를 하나, 두 개, 하나, 둘, 두 개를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펙트, 이 반짝이 들어간 거 라인 중에 빨간색 컬러, 이거를 마찬가지로 피모 머신 칠 번으로 뽑은 거를 하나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핑크색, 이 순서 헷갈리지 마세요. 그 다음에 다시 이펙트 빨간색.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지금 위에 올리는 이 클레이들은 다 피모 머신 칠 번 제일 두꺼운 거로 뽑은 클레이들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핑크색, 그 다음에 다시 빨간색.
그 다음에 핑크색 두 개 올리고요. 마지막은 블랙, 피모 머신 일 번으로 뽑은 블랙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자, 마무리는 피모 머신 일 번으로 뽑은 블랙 컬러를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 상태로 눌러서 또 내리 자를 건 아니고요. 이게 어, 여, 여덟 개 꽃을 만들 건데 여덟 개의 잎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길게 이거 여덟 등분을 해야 되니까 cane 늘리듯이 좀 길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럴 때는 손으로 디테일하게 하기 힘들면 롤러를, 아크릴 롤러를 쓰시면 좀 더 편하겠죠. 대략 이 정도 늘어났으면 여덟 개로 나눌 수 있는 포인트를 표시를 할게요. 표시를 해본, 해봤는데 조금 더 길게 늘려야 되겠어요. 어이구, 잘라지면 안 돼. 대략 이 정도, 길이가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늘려주시고요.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미리 표시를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등분으로 나눌 수 있는 표시를 했죠. 요번에 누를 때는 이 철자를 쓰지 않을 거예요. 자, 이 밀리미터 스템봉 있죠? 이걸로 내리 누를 겁니다. 자, 보시면 처음 시작점, 시작점 보이시죠? 요 끝에를 잘라서 없애버릴 거기 때문에 눌러서 제거를 해줘요. 이렇게. 이게 떨어져 나갈 정도로 끝까지 누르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잘려나갈 정도로 끝까지 눌러주세요. 양쪽 끄트머리는 제거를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여덟 개의 덩어리가 생겼죠. 자, 이거를 이 스템봉으로, 스템봉으로요, 이 가운데 부분, 아, 초점이 잘 안 맞네요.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겠나요? 이게 어려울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다시 잘린 거를 가지고 오셔서 스템봉으로 이 가운데 부분을 누르면서 양쪽 끝에서 밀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으로 스템봉을 감싸듯이요. 이런 느낌으로 누른 거를 끝에를 합쳐서 이 부분에 지지를 해주시고 끄트머리를 약간 이렇게 밀어주세요. 라운드가 되게, 이 라인들이 좀 더 라운드가 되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 양쪽 끝을 누르면서 밀어주면은 이렇게 좀 더 라인들이 라운, 라, 좀 더 라운드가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똑같은 꽃잎 모양을 하나씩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이거를 나머지 꽃잎들도 다 똑같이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런 모양으로요. 혹시 이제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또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자, 스템봉으로 이 부분을 눌러서 안쪽으로 모아주시고요. 이렇게 모아진 끄트머리를 이렇게 뾰족하게 뾰족하게 만들어 주시고 이 외곽 부분을 여기서 받치시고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도 자, 밀어주고 해서 이렇게 꽃잎 하나의 모양이 나오면 자, 밀어준 것과 안 준 것의 차이 보이시죠? 이게 좀 더 라운드가 되죠. 이건 거의 직선 같은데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요. 가운데서 스템봉으로 눌러서 앞부분을 뾰족하게 합쳐주시고 이 부분을 지지하면서 아이고 깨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나요? 이런 식으로 꽃잎 하나를 완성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여덟 개의 꽃잎이 완성이 됐죠. 이거를 하나씩 합쳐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중심축을 잘 맞춰서 하나로 합치고요. 또 하나를 중심축을 잘 맞춰서 합쳐주고 또 이렇게 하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렇게 또 붙여서 이어나가는 건 아니에요. 보다 완벽한 꽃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대편은 또 따로 중심 잘 맞춰서 이렇게 하나로 합쳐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된 거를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합쳐주시는 게 이 중심축을 잘 맞출 수 있는 요령 중에 하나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얼추 꽃 모양이 완성이 됐죠. 자, 바탕을 음, 무슨 색으로 채울까요? 음, 검정색으로 채울게요. 바탕은. 바탕을 블랙으로 할 건데, 자, 비슷한 크기의 블랙 컬러를 준비를 해 주시고요. 이렇게 원통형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공간에 맞게 이런 식으로 이 모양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딱 틀에 맞게끔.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바탕을 채워주시면 돼요. 또 하나 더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V자로 잘라서 빈 공간에 쏙 들어가게 모양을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바탕을 채워주시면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근데 편한 거는 절대 노력한 것보다 디테일할 수는 없죠. 사실은 피모 머신 일 번으로 제일 가늘게 뽑은 걸로 계속 이 면을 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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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주시는 게 제일 꽃 형태를 잘 유지하면서 바탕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저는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이런 방법, 빠르게 하는 방법을 선호하고 <laughs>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모양을 디테일하게만 잘 잡아주시고 지금 이 빈 공간 모양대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채우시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이상으로 또 깔끔하게 바탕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보시면 거의 완벽하게 채워지죠. 그리고 바탕을 이런 cane 작업할 때 채우시잖아요. 이 안에 원형 모양을 만들고 마지막 바탕만 채우면 되는 과정까지 오셨으면 이 안에, 그러니까 바탕 컬러를 준비하는 시간을 좀 길게 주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클레이가 좀 딱딱해지길 기다렸다가 바탕을 채우시면 어, 안에 그 패턴이 흐트러지는 거를 조금 방지할 수 있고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또 단점은 늘리실 때 조금 애먹으실 수도 있어요. 안에 게 잘 안 늘어나서 자꾸 여러 가지 팁을 드리려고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들으시는 분들이 헷갈리시니까 근데 입이 근질근질해서요.
아무튼 이런저런 방법이 있다는 거 정도 그냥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하나. 바탕을 다 채웠습니다. 여기서 완성이 아니죠? 여기까지 됐으면 원형으로 바탕 정리를 해줘야겠죠. 돌아가면서 뒤집어서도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다 됐습니다. 이렇게 독특한 방법으로 만든 꽃 패턴의 케인이, 그러니까 꽃 케인이 완성이 됐어요. 이게 되게 얇게 작업이 된 거기 때문에 늘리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텐데요. 요령껏 잘 늘려주시면 돼요. 벌써 상당히 두꺼워졌죠?
지금 제 카메라가 배터리가 없다고 그러네요. 끝까지 촬영해야 되는데 이렇게 좀 폭이 좁고 큰 케인은 손가락 전체로 이렇게 감쌀 수 있는 크기라면요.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돌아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어느 정도 늘어나면 기존에 cane 늘리는 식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손으로 늘려주시면 돼요. 여기 바탕이 싸졌어야 되는데 지금 바탕이 없, 없네요. 이 부분은 채워줘야겠어요. 안돼, 배터리야 힘을 내. 지금 힘으로 무식하게 빨리빨리 늘리고 있습니다. 배터리 때문에. 자, 다 늘어났어요. 배터리가 다 달기 전에 빨리 잘라서 완성된 케인의 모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자를게요. 음, 잘 나왔어요. 보이시나요? 근데 처음에 제가 누르는 작업을 많이 했잖아요. 사실 그 작업이 거의 무의미하게 돼버렸어요. 저는 그게 잘 보일 줄 알았는데 그 디테일한 것까지는 잘 보이지가 않네요. 너무 작아져서. 그래도 어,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이걸로 또, 어, 또 하나의 원석 모양을 만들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 만든, 오늘 만든 꽃케인으로도 원석을 만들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원석 만들기 기본 베이스가 될 이 굴을 클레이 덩어리를 하나 마련해 주시고 클레이를 얇게 잘라야겠죠. 지금 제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는데 스마트폰에 가려서 <laughs> 제대로 칼질을 할 수가 없네요. 지금 더 얇게 자를 수 있는데 지금 안 보고 스마트폰 화면을 보고 자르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얇게 자른 거를 옷 입히듯이 입혀주시고 이번 cane은 썩 마음에 들지 않아요. 초반에 한 작업이 어, 완성된 꽃케인의 디테일에 영향을 줄 줄 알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무의미할 정도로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 cane은 제 마음에 썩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완성은 해야겠죠? 이렇게 빈 공간 없이 가득 메꿔졌으면 손바닥에 넣고 적당한 압력으로, 아이고, 지금 핸드폰을 너무 가까이 설치해놔서 적당한 압력으로 이음새가 없어질 때까지 비벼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고 손으로 비비시면은 패턴이 일그러져 버려요. 그러니까 적당한 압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손바닥으로 살살. 그럼 벌써 다 이렇게 깔끔하게 이음새가 없어졌죠? 그럼 이걸로 이제 원석 모양을 만들면 돼요. 지난 시간에 만든 그 어, 애니메이션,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나데이아에 나왔던 블루워터라는 보석 모양으로 작업을 했던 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이번에도 똑같이 할까 하다가.
형 형태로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오븐에 굽고 유브이 레진으로 코팅까지 마무리를 하고 완성된 작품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마무리를 했죠. 네. 실패한 영상이지만 어, 나름 결과물은 나쁘지 <laughs> 않죠. 네, 가운데 디테일 부분이 작업이 끝난 다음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아쉽지만은 어, 이것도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 케인이니까 어, 한 번쯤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